오빠, 내일 놀러 가는 김에 엄마 아빠한테도 전하자.
좋지. 그러려고 했어. 어.
6개월을 만났는데 아직 못 해본 게 많네.
여보, 뭐해요?
미국 생활 4년 넘게 하더니 생각이 우리하고 많이 달라진 것 같지 않아? 딴 사람이 된 것 같아. 미국에서 대체 뭐 하고 다닌 건지 정말 예수만 믿은 걸까? 말을 들어보면 뭘 많이 알고 있어. 동방번개 믿은 거 아니야?
동방번개요? 설마요.
이게 뭔지 봐봐.
뭔데요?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남? 이 책 어디서 났어요?
정의방에서 나왔어.
네? 아, 그럼 진짜 믿는 거예요?
뻔하지 뭐. 확실해. 어쩐지 맨날 붙어서 쏙닥거리는 게 수상하다 했어.
화는 내지 마요. 그런다고 해결되는 거 없어요.
다녀왔습니다. 먹을 것들 좀 사왔어요.
뭐 부족한 거 없나 좀 보세요.
우리 내일. 왜 그래요?
어떻게 된 건지 니들이 말해봐.
아, 아버지. 화내지 마시고요. 사실 미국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믿었어요.
뭐?
집에 와서 전능하신 하나님 사역을 정희한테도 전해줬고요.
정말 믿는다고?
네. 아버지, 엄마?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어요. 이건 기쁜 소식이에요. 주님이 돌아오셨어요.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참 진리를 한번 알아보세요.
그래요.
정의. 너희들 아직 국가정책 모르는구나. 헌법에 신앙 자유를 안다고 공산당에 대해서도 아는 것 같아? 내가 종교국에 오래 있으면서 확실히 안 게 있는데 공산당이 제일 싫어하는 게 하나님의 역사야. 정부는 기독교를 사교로 정하고 성경을 사이비 책이라고 하면서 가득 태워버렸어. 공산당은 가정교회를 다 뿌리 뽑겠다고 한다고. 니들 예수 믿는 것도 반대했는데 전능하신 하나님까지 믿어? 그건 절대 안 돼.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 전능하신 하나님을 예수가 와서 사역하는 거라고 전해. 말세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한다고. 발표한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나면 100만 자도 넘어. 이게 퍼지는 날엔 큰일 나는 거야. 공산당한테 그리스도 구세주는 적수야. 탄압하고 잡지 않고 되겠어?
몰라서 그래? 공산당은 동방번개 믿으면 강력범죄로 처리해. 이걸로 잡히면 인맥으로도 안 통하는 거야. 장난하는 거 아니라고.
잘 들었지?
솔직히 그동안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를 완전히 없애려고 중앙에서 문건이 계속 내려왔어. 동방번개 대규모 탄압작전도 몇 번이나 했는데 우리도 맨날 앉아서 동방번개 탄압작전을 구상하고 있어. 중앙에서는 동방번개는 눈 감아주질 않아. 없앨 때까지 군살 거두지 않는다지. 그러니 그것만큼은 절대 믿으면 안 돼. 알아들었어?
아버지, 동방번개에서 예수님이 오셨다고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세 사역이라고 증거하고 구세주가 구원하러 와서 발표하신 진리를 전한다는 걸 아신다면 중국 정부가 지금처럼 동방번개를 탄압하고 박해하는 게 잘못됐다는 것도 아실 거잖아요.
음.
그건 하나님과 맞서고 하늘을 거스르고 대역무도한 거예요. 저는 동방번개로 예수님 예언이 이루어졌다는 걸 알았어요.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동방번개는 말세의 인자의 사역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래요, 맞아요.
아버지, 엄마, 아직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을 보지 않아서 동방번개를 잘 모르셔서 그래요.
음.
동방번개를 알고 싶다면 하나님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정말 진리가 맞는지, 하나님의 영이 인류에게 바라신 음성이 맞는지, 하나님의 말세 사역이 맞는지 이런 걸 알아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빠,
중국 정부가 인민전쟁을 일으켜서 동방번개를 탄압하고 있는데 동방번개는 그냥 말세 그리스도의 교회예요. 어느 나라도 아니고 민족도 아니고요. 근데 동방번개를 상대로 인민전쟁을 외칠 필요까지 있을까요? 뭐 사라질 때까지 군사를 거두지 않겠다는데 그렇게 하나님과 적이 되면 무조건 저주받고 징벌받을 거예요.
아빠, 오빠 말이 맞아요.
하나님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역대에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이나 나라나 민족은 다 저주받고 회멸됐어요.
음,
3000년 전에 바로왕도 하나님을 대적해서 징벌받아 죽었고, 예수님이 오신 다음엔 로마 제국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선민들을 박해하다가 온역으로 다 멸망됐잖아요.
음.
공산당도 말세 그리스도를 대적하면 반드시 재난에 회멸될 거예요. 아빠, 종교 연구 많이 해오셔서 이런 거 잘 아시잖아요. 아빤 공산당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 어떻게 보세요?
사실 우리도 다 안다. 동방번개는 평범한 종교 신앙이 아니지. 예수가 왔다고 하는데 말세 그리스도가 친히 세상에 와서 인류를 구원한다고 말하고 있어. 정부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가 지금처럼 전도하게 놔두면 몇 년도 안 돼 믿는 사람이 얼마로 불지 몰라. 니들도 알지만 공산당은 무신론이야. 유신론하고는 적이라고. 공산당과 하나님 믿는 자들은 이데올로기 영역의 전쟁인 거야. 네가 안 죽으면 내가 죽는 거라고. 그런 공산당이 하나님이 온 걸 용납하겠어? 교회의 존재를 용납하겠니? 그래서 공산당이 권력을 쥐면 신앙 탄압 정책을 실시하는 거다. 목표는 중국에서 종교를 철저히 뿌리 뽑고 하나님이 없는 그런 지역으로 만드는 거지. 그래야 중국 공산당의 영원한 통치를 보장할 수 있어. 그래서 공산당은 집권에서부터 신앙을 탄압하고 박해했던 거야. 그동안 많은 크리스천들이 잡혀서 감옥 갔고, 많은 가정이 산산조각 났고, 또 감옥에서 죽은 크리스천들도 있어. 그래, 다 사실이야. 지금 믿는 사람이 왜 많아지겠니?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그 책이 너무 빨리 전파되기 때문이야. 각 교단에서 그 책을 봤다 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다고. 그 책 위력이 정말 너무 커. 이제는 세계로까지 퍼지고 있으니 중앙에겐 가시 같은 존재지. 그 교회가 존재하는 한 중앙에선 발 뻗고 못 자. 정의 정해야. 니들 잘 알아야 된다. 공산당이 기독교, 카톨릭 같은 정통교회도 다 사교로 지정했어. 그런데 동방번개라고 다르게 봐줄 것 같으냐?
그동안 정부에서 동방번개도 사교로 지정하고 국가 중요 단속 제거 대상에도 명단을 올렸어. 그런데도 믿어봐라. 정말 자기 무덤 파는 거잖아. 똑똑한 건지 멍청한 건지.
얘들아, 엄마도 아빠한테서 들었어. 공산당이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 심하게 탄압하고 있잖니. 거기다 여론을 가지고 모함하면서 그 교회 정죄하고 있어. 이젠 삼자교회도 금지당하고 강제 철거해버리잖아. 당에서 신앙 자체를 아예 뿌리 뽑을 작정인가 봐. 아빠가 그러는데 그 교회 사람들 잡힌 게 그렇게 많대. 여기저기 다. 당에서 그런 사람 잡으면 거의 죽이다시피 한다니. 니들도 그거 믿었다간 무조건 잡혀갈 거야. 그럼 앞길은 둘째치고 니네 생사도 어떻게 될지 모르게 된다고.
엄마,
니들 안 돼. 아빠 말대로 무조건 따라. 절대 믿으면 안 돼. 응?
엄마, 걱정 마요. 여기선 우리도 조심할 거예요.
네. 엄마, 아빠. 우리도 공산당이 집권에서부터 신앙을 탄압한 거 잘 알아요. 기독교를 광적으로 박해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지금까지 탄압은 갈수록 심해지기만 하고 하나님께 이미 저주를 받았어요. 중국 땅에 지금 재앙이 끊이질 않잖아요. 그게 다 공산당이 하나님을 대적해서 인민들에게 재앙이 떨어진 거라고요. 공산당이 집권하고 나서 중국에 많은 재앙이 생겼는데 당에서는 왜 반성을 안 하는 거예요? 옛날 황제들도 재앙이 오면 하늘에 빌었잖아요. 공산당은 옛날 황제만도 못해요. 천의와 민심이라는 도리도 모르고 또 제멋대로 기독교, 카톨릭을 사교로 규정했잖아요. 더 나쁜 건 성경까지 사이비 책이라고 해요. 공산당이 왜 하나님과 하나님 역사, 하나님 말씀을 사이비라고 하겠어요? 그건 공산당이 사악하단 얘기밖에 안 돼요.
맞아요. 아버지, 엄마? 들어보니까 공산당 창시자는 사탄교 신자 마르크스예요. 사탄교는 사교잖아요. 공산당이 왜 그리 사악하겠어요? 그게 마르크스를 숭배하는 것과 직접 관련돼요. 공산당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신론 악마 집단이에요. 그게 뭘 보고 정통교회들을 정죄해요? 뭘 보고 성경을 사이비 책이라고 규정해요? 뭘 보고 동방번개를 사교라고 정죄하냐고요? 마르크스 무신론 사상이나 공산당 선언?
공산당이 왜 하나님의 말세 사역을 대적하고 들겠어요? 왜 전국적으로 말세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수배하고 잡아들이겠어요? 왜 언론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훼방하고 정죄하는 걸까요? 자기 무덤 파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건 멸망을 자초하는 거예요. 성경에 이런 사실이 기록됐어요. 헤롯 왕이 베들레헴에 이스라엘 왕이 났다는 소리에 2살 아래 남아를 다 죽이라고 명령하면서 그리스도가 권세 잡는 걸 용납치 않았어요. 공산당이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를 탄압하면서 그리스도를 추적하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을 죽이는 것도 그리스도가 땅에서 권세를 잡을까봐 두려운 거고 인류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발표한 진리를 받아들일까봐 두려운 거죠. 아버지, 공산당이 그리스도가 오셔서 사역하시는 게 하나님의 영의 행사고 조물주가 인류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걸 정말 모를까요?
맞아요.
하늘 높은 줄 모르는 거 아니겠어요? 이 정도 재앙도 성에 안 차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게 재앙을 초래하는 거잖아요.
정희야, 공산당이 왜 기독교를 사교로 정하고 성경을 사이비 책이라고 하는지는 니들도 알 거 아니야.
네.
성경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써 있어. 몇천 년 동안 다 성경이라는 책 때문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야. 기독교가 있고 성경이 있는 한 레닌주의와 진화론은 발붙일 곳이 없을 거야. 그래서 공산당이 기독교를 적으로 보는 거다. 성경도 자연히 사이비 서적으로 정하는 거지. 특히 최근 몇 년간 동방번개에서 예수가 왔다고 말하는데 공산당이 제일 두려운 게 그거야. 공산당은 그리스도와는 원수라고. 어떻게 신앙을 탄압 안 하고 가정교회를 없애지 않겠어? 계속 회의를 열어서 비밀 문건을 내려보내. 뭐겠어? 신앙 확장이 하도 빨라서 공산당 정치에 위기가 왔다는 얘기야. 중앙에서 강조하는데 공산당원은 하나님을 믿으면 안 돼. 국가 간부는 더 말할 것도 없고. 니들 잘 들어. 공산당 가정교육은 공산당의 자녀들은 무조건 레닌주의, 마오쩌둥 사상을 믿으라는 거야. 하나님 믿으면 공산당 배반이라고. 공산당 자녀들은 당을 따라가고 복종하고 공산당에 소속돼야 해.
그거 알아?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남이 전파되면서부터 당은 강적을 만난 거야. 그 책이 전 세계에 퍼질까봐 걱정한다고. 그래서 동방번개를 강력하게 탄압하고 잡는 거야. 그건 그 교회를 뿌리 뽑기 위한 거지. 어쨌든 지금 권력자는 공산당이다. 공산당이 있는 한 하나님은 못 믿어. 사실 당에서 신앙을 탄압하는 거 찬성은 안 한다. 근데 별 수 있나? 난 공산당원이고 당의 밥을 먹으니 거기 말 들어야지. 내가 이 자리 안 지키면 우리 식구들 어떻게 살겠어? 지금 우리가 누리는 것도 다 당에서 준 거잖아. 니네 이거 잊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
아버지, 말씀 들어보니까 공산당이 하는 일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계시네요. 근데 인과응보는 안 믿으세요? 공산당을 따라서 하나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건 악행이에요. 보응받아요. 아버지, 공산당은 무신론이에요. 하나님과 적이 되는 사탄 정권이죠. 하나님을 인정도 안 하는데 교회를 참진리다 사교다 정할 자격이 있겠어요?
그래요, 아빠.
천지 만물도 사람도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하나님은 조물주고 온 우주에서 그분만이 최고의 권세를 지니셨고 그분만이 진리예요. 하나님의 사역만이 참 진리예요.
음.
전능하신 하나님은 성육신 하나님이고 말세에 오신 그리스도 구세주예요. 와서 진리를 발표해 인류를 심판하고 구원하시죠.
그래요, 엄마.
공산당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신 걸 인정도 안 하면서 오히려 대적하고 정죄하는데 하늘을 거스르고 역행하는 거잖아요. 공산당의 악행은 셀 수도 없는데 진리를 증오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 정권이에요. 사교가 뭐겠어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적이 되는 정당, 집단이 진짜 사교예요. 인류를 미혹하고 타락시키는 악령의 집단, 악마의 집단이 사교죠. 진화론, 유물론을 받들고 하나님이 발표한 진리와 대립되는 그릇된 논리를 가진 당 조직이 다 사교예요.
아버지도 누가 사교인지 잘 아실 거예요. 공산당의 사상은 다 그릇된 논리예요. 당에서 한 짓은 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맞서고 역행하는 거니까 그게 진짜 사악한 당 사교죠.
아빠, 엄마, 말세에 성육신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셔서 진리를 발표해 인류를 정결케 하고 구원하시는데 하늘에서 참빛이 어두운 세상을 비춰준 것처럼 광명과 공의가 세상에 왔다는 걸 인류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공산당이 왜 계속 말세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대적하고 정죄하면서 그리스도를 죽이고 교회를 없애려고 하는 걸까요? 그게 다 하늘을 거스르고 역행하고 맞서는 거잖아요. 왜 긍정적이고 참 진리일수록 공산당은 공격하고 정죄하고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하는 걸까요? 진짜 너무 사악하잖아요. 진짜 사악한 정당 사교예요. 아빠, 엄마, 동방번개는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분의 사역을 증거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발표한 진리를 전파하고 있는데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음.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그리스도를 따르고 증거하는 사람들을 잡고 박해하는데 하나님의 저주가 없을 리 있겠어요? 중국 인민에게 재앙이 없을 리 있겠어요? 중국의 모든 재앙은 공산당이 하나님을 대적한 것과 직접 관계가 있어요. 아빠, 엄마, 제가 하는 말 이해되시죠?
나도 공산당이 그동안 나쁜 짓 많이 했다는 거 인정해. 인민들에게 더 이상은 별 같은 존재도 아니지, 붉은 태양도 아니고 부모 같지도 않고 나도 잘 알아. 그래도 어쨌든 중국은 아직까지 공산당이 왕이야. 공산당은 혁명당이야. 필요에 따라서 무슨 짓도 다 할 수 있다고. 전능하신 하나님 믿으면 수시로 감옥 갈 수도 있어. 자칫 목도 날아가. 그러니 니들 믿는 거 절대 반대야. 다 니들 위한 거야. 속담에 형세를 볼 줄 알라고 했어. 불구덩이에 뛰어들지 말아야지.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지? 오늘 내가 확실히 말해줄게. 공산당 가정교육은 레닌주의 마오쩌둥 사상만 믿어야지 하나님은 절대 안 돼. 공산당 자녀면 공산당 말만 듣고 따라야 되는 거야. 그리스도를 믿어서도 따라서도 전해서도 안 돼. 공산당 자녀는 반드시 대대손손 공산당만 믿어야 돼.